오빠가 진짜 크다.
응.
응. 귀여워. 졌어. 그러면? 그럼 어떡할래?
치즈 먹을까 그냥?
그냥 한 번만 먹을까?
치즈 한 판 먹을래?
어, 그래, 좋아. 알았다.
응. 그 다음에 코콜라?
와. 응. 눌러. 아, 이 티켓을 보여주는 건가 봐.
응, 응. 그 다음에 없지.
그리고 없어. 와. 우리 무슨 피자 뭐지? 이거 일반 피자? 치즈 피자?
치즈 피자.
치즈 피자.
아니, 뒤에도 뚫었네.
이거 맞아?
저기가 로비다. 아, 맞다.
아, 진짜?
응, 나 기억나.
블로그 후기가 얼마 없는데. 그래도 우리 완전 잘 찾은 것 같아.
응. 여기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응, 일단 가보자.
아, 저기 아다지 호사카였다. 여기가 여기가 지금.
<laughs> 귀여워. 응, 응, 응.
여기가 로비. 아, 맞다.
조심히 가, 오빠 조심히. 그 주차도 된다 했는데? 한, 한 대씩, 그치?
응, 진짜 근데. 응, 응.
이거 갈까? 응.
응, 이게 없다, 진짜.
그니까.
신발 되게
그니까. 너무 신발, 신발 너무 좋아. 우와, 진짜 너무 예쁜데?
주차장 가는 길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 그치?
음,
복차 아니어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저 아까 저기 그
그니까. 웰컴 티. 이건 뭔지 모르겠다. 빵인가 보다.
이렇게
빵. 그리고 티.
음.
층고도 엄청 넓다.
음.
약간 다락방처럼 저렇게도 돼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오. 화장실 문 열어볼까? 구경. 어? 따로 돼 있구나. 한정 느낌.
ちなみに返却。ああ、반납 언제라고 하셨죠? 아까 내일이라고 하셨나요? 모레라고 하셨나요?
모레 두 시까지입니다. 오후 두 시요.
あさ、あさってのにじだそうですね。あさってのにじ。はい。名前が、はい。えっと、
밤에 와야겠네. 낮에 오는 거보다 밤에 오는 게 훨씬 예쁘다.
대박이다 진짜. 여기가 이 정도인데 스웨덴 이런 데는 어떻게 어떻게 타는 거지? 거의 막 오로라 보이더라.
거기는 스키 타고 살아야 돼. 와, 여기 집 대박 멋있다.
와, 진짜 진짜.
완전 부자신가 봐. <laughs> 진짜?
나무도 쌓아놨어.
장작?
나무 해놔봐. 어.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눈 안 오면 렌트 완전 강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거 하루 자야 돼.
너무 예쁘다. 와.
와. 아, 이쪽이.
오빠 조심 운전해야 돼.
어, 다 보고 다 이쪽에.
응.
와, 대박이다.
끝도 없네.
우리 여기로 가.
진짜? 운전 운전 조심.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끝도 없다. 아, 여기가 장난이 아니네.
와.
<laughs> 귀여워.
말밖에 와밖에 안 나온다.
와.
저기.
그니까. 오빠 조심 운전해.
어, 알았어. 나 이렇게 할까?
어.
아, 저쪽 쪽이구나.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인가?
어.
어. 근데 이렇게 사람 없다. 와.
아, 가방. 저기 가방 가지고 가야 되는데.
왜?
똑같지?
어.
똑같지?
응.
갑시다.
그니까. 우리들 완전 커플룩이잖아.
그러니까.
왜 나 따라 입어?
<laughs> 이거 따라 입으라던데요?
<laughs> 야, 그런 거 비밀이야.
<laughs> 세상에 비밀은 없어.
비밀 있어. 근데 저거 되게 외로워 보인다, 저 나무.
와. 응.
어, 사람 진짜 없다.
응. 편하게 찍을 수 있잖아.
응.
삼각대 다 가지고 왔네.
당연하지. 근데 우리만 너무 똑같은 옷인가?
어느 쪽에서 찍을 거야? 우리 저쪽으로 갈 거야?
어. 저, 저 남자 손 있는 데 가자.
응.
우리만 너무 똑같은 옷인가 봐.
그렇게.
그래? 어, 추워. 오빠 그거 펼치자.
그치, 그치.
응.
그, 켰어?
뭘?
그, 아, 유치 켰지.
아, 모르겠는데? 잠깐만. 에? 나 머리카락 넣어줘.
아, 너무 좋아?
응.
사.
오빠 똑같이 하려고. 예쁜데?
응, 그러네.
응. 여기 막대기 옆에서 어, 찍는 게 제일 예뻐요. <laughs> 에? 어, 여기서, 여기서 한 십 분 있을 줄 알았는데 삼십 분 있어. 아니, 한 시간 있어.
한 시간 있었어.
<laughs> 완전히 뭐. 근데 옷을, 어머.
그게 있으면 안 돼?
아니, 여기 왜 차가 들어와, 이렇게.
맞아. 어, 여기야?
아까, 아까 저기가 차 대길 잘했다잉.
응. 그거보다 일찍 온 게 잘했다.
맞아. 오빠 쩔어. 어, 어.
우리, 우리, 네. 어제, 어제 오후에 옷가 이랬으면, 아, 왔다가 바로 갔을 것 같다. 어두워가지고.
그치? 밝아야 잘 보이네. 어, 여기서 한 번 또 찍을까?
응.
아, 씨.
저쪽에서 찍을까?
응, 저쪽에서 찍자.
응.
여기 너무 험난하다, 이 길이. <laughs> 여기 올라오는, 올라오는 줄 알고, 내비가. <laughs> 근데 오빠 진짜, 진짜 오빠 잘했어.
그러니까.
천천히 내려봐, 오빠.
응. 뭘 잘했어?
이거 올라온 거. 아니, 그니까 이 차 돌린 거. 안전하게.
응.
차 어디다 안, 안 박고.
응. 여기가, 여기도 돌아다니네.
어. 아니, 아니, 저 내려가 찍자, 오빠. 그냥 위험하니까.
응.
지금 사진 찍다가 <laughs> 차 전복되게 생겼어.
응. 걸로 가면 돼.
어. 패치워크길, 그리고 뒤에 주차장, 그리고 여긴 오빠, 그리고 <laughs> 세븐스타 나무.
컵이 없나?
아이고. 저런 거 통행버스인가 보다.
응, 이게 송영수인가 보다.
다른데. 근데 다른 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恐れ入ります。では、こちらの方に記入お願いいたします。こちらにご署名お願いいたします。Name, your home country address, and telephone number, please.
응. 응.
아.
So I will do my best.
아, 오케이.
<laughs> Sorry, sorry. <laughs> Okay.
Me too.
<laughs> Me too.
<laughs> Yeah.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uh, so welcome to Suizantei.
Yes.
Uh, so today's dinner restaurant name is Kuwanoki, middle second floor. Yeah, so the Kuwanoki uh, dinner time.
아, 오케이.
아, 기대된다.
오 층.
거의 시그니처가 먹는.
그니까 완전 거금 주고 왔는데.
응. 남.
아이고.
자기가 열어드려.
에? 오빠 열어줘. <laughs> 나 손이 없어.
자기가 열어드려.
나 손이 없어, 오빠. 문만 열어줘. 어? 뭐야? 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우와! 장난 아닌데?
키를 뽑아야 되나, 이게?
어. 키 그래서 두 개 줬나? 헉! 오, 너무 예쁜데? 야, 너무 잘 잡았다. 헉! 여기다 이제 방 그거 해주나 보다.
응.
그리고 여기 화장실인가 보다.
응.
여기가 화장실. 커피도 먹어도 되나?
무료로 알고 있어.
아, 진짜?
좀 더 알아볼게.
침대 없어도 굉장히 괜찮은데? 그치?
응.
이거 짱구집에 있는 건데. 화장대도 있다.
응.
헉, 예쁜데 여기도. 오. 그리고 화장실. <laughs> 오. 여기 얘네는 또 따로 있고 여기도 있고. 이거 신고 가는 건가 보다. 이거 입고.
응. 응.
어, 여기가 장난 아닌데? 들어가자마자 목욕탕 냄새나. 와. 창문도 열 수 있나 봐.
나중에 하자.
그래?
와, 이거 왜 짱이다.
약간 완전 괜찮아. 어, 이쁘다. 괜찮아, 괜찮아. 어, 추워. 여기 화장실? 음. 와, 너무 예쁜데? 와, 진짜.
아니면 좀 더 있다가.
오빠 참치 좋아하잖아. 참치, 이건 조개?
저기, 어, 간장. 나 저기도 이거 먹어봤을 거야. 저거 간장. 뭔지 안 모르겠어.
응. 먹자.
음.
무슨 맛이야?
이게 참치라서 이게 그냥 맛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게 흐물흐물해. 자기 때문에 별로 안 몰라긴 해.
이 밑에 음료수도 있다, 오빠.
응.
그 자기야, 여기 도서관이잖아. 어, 아니네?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내일 모나카 꼭 먹어야 돼.
응.
뽕 뽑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 이불 깔아져 있으려나?
깔아질 가능성이 있지?
그래?
응.
네네네네. 이거 지붕도 귀엽다.
그렇네. 이게 없었다.
뭔가 깔아줘 놓은 것 같다. 저 문을 닫아놓은 거 보니.
응.
그치?
응. 그럴 수도 있어, 스피커는.
우와.
와우.
와우. 완전히 뭐 아늑하잖아. 우와.
이게 딱 희한하다, 귀. 이렇게 돼 있구나.
눈 진짜 많이 왔다.